여기 진짜 이쁘게 나온다, 언니.
첫 번째 코스는 밥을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당황이에요.
많이 먹어, 승현이.
그만 먹어라. 아직 아직 안 먹은데요.
진수성찬이라는.
여보세요. 김종환한테 자랑해야지. 보냈어요.
그러니까. 움직고. 야, 일단 남아있는 움집을 한번 보면 안 되냐?
내게 뭐지? 이게 오빠 거.
야, 너 이거 안 불편해?
여기 오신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완전 동화 속으로 온 기분이에요.
역겨워요.
A형이라 부끄러워서 포즈를 잘 못 취해요.
정말 잘하네요.
이게 너무 잘한데요?
오세요, 오세요.
얼굴에 광난다.
나도 얼굴 좀 안 보이게 하고 찍.
카테테로 와찌루.
와찌루 와찌루.
와찌루. 어, 야, 너 무조건 써.
야, 귀엽다.
이거 쓰세요.
어린이용 아니야?
맞을걸?
원래 그런겨?
어, 얘 머리 작네?
또 들어가요.
어? 야, 야, 슬프다.
설렘 모먼트, 설렘 모먼트.
뭐야, 뭐야. 찍어, 찍어.
야, 근데 어, 머리 커서 안 돼. 아, 진짜. 얘가 목소리 나니까.
아니야.
해줘? 진짜 해줘?
설렜어, 난.
쟤, 쟤 나 때려본다. 미안해. 무서워용.
야, 야, 너무 너무 저돌적이다.
아름답지 않나. 다들 왜 그렇게 그러는데. 글씨 잘 쓰네.
내년도 써줘.
동영상인데?
그니까. 나 지금 삼겹살 동영상 찍고 있어.
그래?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어. 되게.
쇼.
많이 많이 좋아해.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 이루까지도 사랑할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 되어 주세요.
톤 바뀌는 거, 톤 바뀌는 거 개킹받네. 아.
뭐 먹으러 갈게요.
라틴, 라틴, 라틴.
라면. 라틴. 밍밍밍마벨.
갑자기?
언니 무슨 소리야?
취했나?
야, 그거 몇 도인데?
이거 옥수수 좀.
그게 몇 도짜린데?
이거 한 십삼 도?
삼 도.
취할만하지. 좋은 사람.
제발 살려줘요.
아, 나 못 간다. 너무 아프다. 야, 나 맨발로 갈까? 안 되겠다. 더 힘들어.
야, 와중에 뒤에 view 개점.
이와 미쳤다.
이천이십일 년이 반밖에 안 남았는데 김은비 씨, 남은 이천이십일 년 어떻게 보내실 겁니까?
네. 저는 일단 이제 내년에 취업을 해야 하니까 이제 잡생각 다 버리고 취업을 준비해야겠죠?
어떻게 준비하실 거죠?
음, 저도 알고 싶어요. 저 요즘 생각이 많거든요.
다른 목표는 없습니까?
남자친구 사귀고 싶습니다.
어떤 남자친구 원하시죠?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이요.
좋아해주는 사람.
혀가 왜 이렇게 짧으시죠?
전정훈 씨, 남은 이천이십일 년 어떻게 보내실 겁니까?
네. 저요? 일단은 당분간 혼자의 삶을 좀 즐기고 이제 졸업할 시즌이니까 저도 취업 준비하고 먹고 살 길을 찾아야죠. 이제 뭘 하고 싶은지를 찾으려고요.
다른 목표 없으십니까?
날담 탈퇴 안 하기. <laughs>
김민영 씨?
음, 저도 공부를 좀 잘해야죠.
재미없어요.
<laughs> 이미 잘하고 있지만.
어, 아, 재수없어.
<laughs> 제일 중요한 거는 제 요새 고민인 인간관계 청산. <laughs> 뭔가 네,
청산가리?
내가 할라 했는데.
청산가리?
할라 했는데.
<laughs> 진짜 좋은 사람들만 옆에 남게 잘 마음도 잘 잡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홍승현 씨.
저는 여름방학 때 학부 연구생을 열심히 하고 도서관도 열심히 다니고 태권도도 열심히 다니고 살을 빼겠습니다.
살 얼마나 뺄 거죠?
앞으로 육 킬로그램? 그리고 남자친구를 만들겠습니다.
군대 안 갔다 와도 괜찮나요?
잘생기면 괜찮습니다.
요?
그런 분이 그쪽을 좋아할까요?
해진다! 빨리 소원 빌어!
야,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언젠간 만나게 되리 어느 영화 같은 일들이 이뤄져가기를.
태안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태안 밤바다 태안 밤바다 아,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끝.
아, 왜 그거 안 해줘?
너.
너와 함께.
너와 함께.
야, 근데 해가, 해가 저도 생각보다 빨리 안 어두워진다.
이게 이게 해수면이 높아서 그래.
아.
아직 아, 아직.
홍이.
아직, 아직. 아, 진짜 일 박 이 일이라는 게 너무 아쉬워요.
그니까.
And I might never get there, but I'm gonna try. If it's ten thousand hours or the rest of my life, I'm gonna love you. And do you miss the route that you grew up on? Did you get your maiden name from your grandma? When you think about you forever now, do you think of me? When you close your eyes, tell me what are you dreaming?
야, 옆에, 옆에 돌 많네. 옆에 돌 많네. 갖다 찍어라 그냥.
제일 회 돌던지기 대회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선수 전정우, 전정우, 투, 원, 고!
쓰리, 오.
이 번 선수
If it's ten thousand hours or the rest of my I'm gonna love you.
야, 야, 너네 좀 심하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뒤에서 팔
Oh, what the good and the bad and everything between. Oh, I gotta cure my curiosity. Oh yeah, I spent ten thousand hours and ten thousand more. Oh, if that's what it takes to learn that sweetheart of yours. And I might never get there, but I'm gonna try. If it's ten thousand hours or the rest of my life, I'm gonna love you. I'm gonna love you. Yeah. And I'm gonna love you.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
알아서 잘하잖아.
다시 한 박자 쉬고 고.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야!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